오.
오, 씨발.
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 신궁.
오천 원 즉시 가능.
가는 중. 수면, 수면, 수면.
아싸, 폭풍의 시.
어.
세라핀 어디 갔냐? 미드 갔네. 그렇지.
그렇지.
어, 유선이 진짜 재밌나 보다.
너무 좋아 죽는데 그냥?
오케이.
끝났는데.
하나 하나 남긴 했는데.
어, 하나 남는데 사실상 거의 끝났지.
오, 나이스.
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아 전선에 좀 가볼까?
오케이.
너 혼자?
미친 판단.
당연하지. 당연하지.
오케이, 내가 이겼다.
어, 팥은 적었는데 불은 못 잡겠다.
오,
어...
장난 개빡쳐.
다다다다다.
야,
잡았고.
빵 빵 빵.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어.
빠바바바.
싸가지 없네.
뿅뿅뿅뿅. 이거 개재밌어.
여기 세수 때려, 세수 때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빠바바바. 공속이 복사가 된다고.
아,
오늘 천천히 할 생각이 없나 봐.
이거 하나 던지고 은신 탄 다음에 치속 켜졌어. 치속 켜졌어. 치속 켜졌어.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와, 이 씨발, 미친. 안 그래야 되는데, 어디가?
나이스. 나,
오 씨발 타워 깨는 거 봐.
내 존재 중.
오케이 오케이 열심히 하고.
엥?
앙 도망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또 또 또 버리고 도망치냐? 신뢰 도약!
아니, 스톰 오지게 어.
아 씨발 걸림!
님! <laughs> 과연 천마, 천마!
한 대, 나이스, 오리!
으아!
엄마, 저도 저도 오리 할래요.
오, 쉣.
이 비슷하게 나오거나 가끔 더 나오는 경우도 있고.
수염칼로 가는 거 꽤 있을 텐데. 그, 콜필드 전투망치 들어.
오, 지린다. 애니와 애니비아.
어, 어, 잠깐만.
오, 애니와 애니비아.
나이스.
막아, 그래 막아.
어, 뭐야, 이거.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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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맞으면서 싸워, 맞으면서 싸워.
오, 딱! 나이스!
<laughs> 존내 빨라. 존내 빠르, 존내 빠르.
어제 킹보다 빠르네.
어, 씨발! 뿅. 야!
아니?
얌마, 그렇게 가버리면 뭐가 되니? 아! 까! 짜! 와!
우와.
큐!
나이스.
버샤! 내려찍기!
어, 어 뭐야, 왜 줘?
아, 이게 왜 징수가 안 터져? 야! <laughs> 징수 터져야지, 뭐해!
보여줘!
거기서!
오케이, 이 상태로 집으로 빨리 달려가서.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이속이 달려.
거기서! 거기서 이 새끼야! 하! 차! 타!
오.
차! 타! 차! 타! 타! 타!
나이스!
나이스!
와. 아, 사 대 오 이겼다.
아, 아 재밌네. 사 대, 사 대 오도 이겨버리네.